우리가 속고 있었던 건강 상식 8가지. 안녕하세요, 프라임혜윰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강 상식 혹시 틀린 건 아닐까요? 건강에 대한 오해와 진실 시작합니다. 1. 숙면을 위해 자기 전 술 한 잔. 자기 전에 마시는 술 한 잔이 꿀잠을 도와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술은 오히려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요. 깊은 잠을 방해하고 새벽에 자주 깨게 만듭니다. 2. 몸에 열이 날 때 땀을 빼야 한다. 열이 날 때 이불을 덮고 땀을 내는 게 좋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 방법은 오히려 탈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열일 때는 옷을 얇게 입고 미지근한 물로 몸을 닦아 체온을 서서히 낮춰주는 것이 좋아요. 3. 머리카락을 자주 감으면 더 많이 빠진다. 머리를 자주 감으면 탈모가 심해질까봐 걱정되시나요? 걱정 마세요. 머리를 감을 때 빠지는 머리카락은 이미 수명을 다한 모발입니다. 두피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4. 피로에는 간 때문? 피로엔 간 때문이라는 광고 문구처럼 피로의 원인은 무조건 간 때문일까요? 간 때문일 수도 있지만 피로의 원인은 수면 부족, 스트레스, 영양 불균형 등 매우 다양합니다. 5. 밥 먹고 바로 양치하면 충치 예방에 좋다. 식사 후 바로 양치해야 충치 예방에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식사 후에는 치아 표면이 약해져 있습니다. 바로 양치하는 것보다 30분 정도 후에 양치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6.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건강에 좋다고요? 지용성 비타민 A, D, K는 과다 복용 시 몸에 쌓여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꼭 권장량을 지켜주세요. 7. 잠을 적게 자면 살이 빠진다. 잠을 적게 자면 활동량이 많아져서 살이 빠진다고요? 수면 부족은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을 줄이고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을 늘려 오히려 살이 찌게 만듭니다. 8. 성인 여드름은 청소년 여드름과 원인이 같다. 성인 여드름과 청소년 여드름의 원인은 다를까요? 청소년 여드름은 주로 호르몬 변화가 원인이지만 성인 여드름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잘못된 식습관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발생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건강 상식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